딱 긴 후드에 뒤쪽으로 샤르. 이 라인이 진짜 진짜 이뻐요. 이래서 내가 X1 너무 좋아한다니까. 안녕하십니까, 토이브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어떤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냐, 특히 이제 제가 비엠더블유 정말 좋아하고 또 비엠더블유 라이프를 계속해서 지금 즐기고 있지 않겠습니까? 하지만 이 모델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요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삼 세대로 돌아온 BMW X1 차량, 저는 요번에 이제 iX1 이전에 어, 내연기관 이공아이 powertrain을 채택하고 있는 X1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. 저의 비엠더블유 라이프 중에서 첫 차로 제가 구매를 했었던 차량이 바로 BMW X1입니다. 저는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비엠더블유 X1을 처음 출고를 했었습니다. 그때 당시 제가 좀 고민했던 차량들이 이제 티구안, 폭스바겐의 티구안과 벤츠의 지엘케이, 지금은 단종됐지만, 근데 그때 제가 이 세 개 차종을 놓고 굉장히 많이 고민했었고, 사실 티구안 같은 경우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안 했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 티구안의 그런 옵션이라든지 이런 편의 옵션에 대해서는 너무 좀, 아, 또 제 차를 또 사려고 하다 보니까, 그죠? 어, 좀 타협이 안 되는 그런 옵션들이 좀 있었었고, 벤츠 지엘케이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부터 이제 좀 단종이 된다라는 소문이 있었고요. 근데 이제 제 눈에 들어왔던 건 이제 바로 BMW X1이었죠. 아, 그 일 세대 BMW X1 같은 경우는 옵션 면에서는 큰 장점은 없었지만, 뭐 디자인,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는 X1만의 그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고, 개인적으로 이 바디라는 실내가 어떻게 보면은 비엠더블유 역사상 뭐 전과 지금을 봤을 때 딱 중간 위치에서 그 비엠더블유 브랜드의 그런 아이덴티티와 디엔에이를 가장 좀 잘 담았었던 그런 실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일반 소비자들이 실내 인테리어를 봤을 때 소비자들이 실내 인테리어를 보는 그 기준 자체가 높지가 않았던 시절이기도 해요. 그래서 처음으로 비엠더블유 차량을 출고하다 보니까 그러한 헤리티지에서 좀 더 마음을 뺏기지 않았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, 그 실질적으로 제가 일 세대 X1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높았습니다. 제가 한 삼 년 정도 이제 타면서 약 한 뭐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었거든요. 근데 그 타면서 특히 일 세대 같은 경우에 플랫폼은 뭐냐면 E-body 삼 시리즈 투어링 플랫폼으로 X1을 만들었었습니다. 비엠더블유가. 그러다 보니까 아, 후륜 기반의 xDrive죠. 제가 탔었던 모델이 이십디였는데 이십디 같은 경우가 사실 사기통 디젤 엔진 중에서 어, 일 세대 타고 다니기 굉장히 좀 충분한 그런 powertrain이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는. 그 후륜구동 특유의 비엠더블유의 드라이빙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던 그때 그 X1 일 세대 모델은 지금도 저는 너무나 좋은 기억만 가지고 있어요. 사실 이 세대 X1으로 풀 체인지가 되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유케이엘투라는 플랫폼을 적용하게 됩니다. 바로 후륜구동에서 전륜구동으로 바뀌었습니다. 전륜구동을 사용한다. 비엠더블유가 상당히 좀 그때 당시 좀 충격적인 쇼킹한 그런 정보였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어 이제 비엠더블유와 미니, 그러니까 미니 브랜드의 그런 파생적인 전륜구동으로서 가질 수 있는 그런 생산성이라든지 실내 공간성 이런 부분들을 좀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전륜구동 같은 경우는. 그러다 보니까 소형이라는 세그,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소형이라는 세그먼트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장점들이 후륜보다는 전륜구동에 좀 더 장점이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X1이건 엑스투건 이 세대 같은 경우, F바디 같은 경우는 전륜구동으로 바뀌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서 후륜구동이건 전륜구동이건 간에 나 디자인에 대한 느낌이 너무 살짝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았습니다. 특히 실내 같은 경우도 그랬고, 외관도 너무 그 일 세대에서 보셨던 X1만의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좀 약해졌고 뭔가 좀 더 세상과 타협한 평범한 디자인의 감성으로 돌아오지 않았었나라는 그 아쉬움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남았었습니다. 사실 제가 이 세대 X1과 엑스투 모델 같은 경우는 아, 시대를 잘못 태어났다. 왜 그러냐면 비엠더블유 일 세대 X1이 나왔을 때 이미 F바디를 준비하고 있었던 시기에 E-body X1이 나왔었고, 이 세대 X1 같은 경우는 이제 G코드를 채택하는 차량들이 출시를 준비하고 있었죠. 그런 타이밍에 F바디가 나오다 보니까 계속해서 일 세대는 이제 처음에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가 처음 나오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덜했지만 이 세대 때는 아, 계속해서 뭔가 시대적으로 외관적인 디자인, 실내 인테리어가 조금씩 뒤처져서 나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좀 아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이 삼 세대, 아, 특히 이 리어 쪽의 테일 램프의 그 입체감, 비엠더블유 X1의 정체성을 그대로 담은 그 tail lamp, L자형 tail lamp 형상과 아, 그 전면부에 이 X1이 약간 좀 악동스러운 캐릭터 라인이 있지 않겠습니까? 아, 그 부분들. 그리고 X1은요, 이 후드 라인이 정말 멋집니다. X1이 실질적으로 후드가 굉장히 길고 지금도 주행할 때 앞쪽에 이 입체감으로 올라온 본네트와 본네트 길이 때문에 내가 결코 소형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다는 느낌을 절대 안 주거든요. 근데 외관에서 봤을 때, 특히 사이드에서 보면요, 긴 후드와 이 각진 뒤쪽 라인, 각진 C-pillar 라인까지 보게 되면 진짜 소형 에스유브이답지 않은 그런 포스를 보여줍니다. 이게 사실 일 세대 X1이 그랬고, 이 세대는 조금 그 라인이 저는 너무 좀 평범해져서 평범해진 느낌이라서 좀 별로였는데, 아, 일 세대의 그 긴 후드 라인이 제 마음을 정말 뺏어갔거든요. 요번 삼 세대에서도 그대로 뺏어갑니다. 야, 진짜 보통 그런 게 있잖아요. 내가 처음에 샀던 차를 다시 사고 싶다는 느낌 절대 안 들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처음이에요. 이거 너무 사고 싶습니다. 차 너무 좋네. 아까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BMW X1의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자, 이 녀석은 자, 일 세대는 후룸 기반의 삼 시리즈 투어링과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했었고, 이 세대에서는 미니 전륜구동 플랫폼과 동일하게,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전륜 플랫폼, 바로 유케이엘 투가 적용됐었죠. 하지만 이 녀석은 에프에이에이알이라는 플랫폼을 사용하게 됩니다. 바로 공용 전동화 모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전기차 전용 플랫폼도 아니고 전기차도 될 수 있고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플랫폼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전동화 플랫폼을 이 녀석이 채택을 했습니다. 왜 그러냐? 바로 아이엑스원이 출시가 되면서 X1도 똑같이 에프에이에이알 플랫폼을 사용하게 된 거죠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에프에이에이알이라는 플랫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왜 그러냐면 아이엑스 쓰리, 아이포, 아이세븐 소형부터 대형까지 모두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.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렸던 아이포라든지 칠 시리즈라든지 이런 신차들에서 느껴지는 그런 큰 덩치에서 보여주는 이 플랫폼의 주행 느낌 자체는 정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주행을 했을 때 섀시 강성의 느낌이 굉장히 훌륭합니다. 자, 유턴. 아. <laughs> 야, 이거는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좀 태우고 다녀야 되나 싶을 정도로, 아, 이 차체 밸런스가요, 이 옆에 차가 안 오나서 한번 하면은, 와, 이, 와, 이 스티어링 휠과 이 차체 움직임, 그리고 그 움직임으로 인해서 운전자에게 전달해주는 그 주행 성능에 대한 한계치가 굉장히 높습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실제로 악셀을 좀 강하게 가져갔을 때, 아, 엔진에서 바퀴로 동력이 전달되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민첩하죠. 아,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굉장히 정숙합니다. 정숙하지만, 아, 알피엠을 좀 높여서 주행을 하게 되면 사기통만의 약간 이제 좀 거친 엔진의 회전 질감이 느껴지지만 엔진에 대한 소음 차단을 굉장히 훌륭하게 해놨다. 독일 브랜드의 경쟁사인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 세그먼트 사기통 모델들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엔진의 회전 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X1이 훨씬 더 우위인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백삼 마력을 보여주고 토크가 이제 삼십 토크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 녀석의 공차 중량이 일 점 육 톤인 걸 감안했을 때 이 이십아이로도 사실 이십아이가 이제 뭐 엑스 쓰리급만 돼도 사실 굉장히 좀 굼뜨는 좀 powertrain의 운동 성능의 부족함이 조금 느껴지는 건 사실이지만 이 X1에서 이십아이는 충분히 운전을 재밌게 할 수 있는 셈입니다. 근데 부족하지 않은 이 출력과 토크, 거기에 바로 이 녀석을 좀 더 fun car적으로 느낄 수 있는 요소가 바로 있죠. 바로 이 녀석의 에프에이에이알 플랫폼의 완성도와 차량의 밸런스입니다. 자, 이게 좀 빠른 속도로 이제 살짝 이제 국도를 다니고 있는데, 야, 특히 이제 이 녀석이 좀, 좀 너무 반가운 게 뭐냐면, 아직 제가 젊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비엠더블유만의 이 하드함, 이 저는 비엠더블유의 이 하드함 자체가 아직까지 너무 좋습니다. 노면의 정보를 운전자에게 제대로 전달을 해주는, 아, 야, 근데 보면요, <laughs> 아, 그 고카트 필링의 그 대명사인 미니 브랜드라고 하면 사실 미니의 그런 뭐 즉각적인 핸들링 반응이라든지 짧은 코너링을 돌았을 때 짧은 차체에서 오는 그 코너링에 대한 장점들, 그 부분들이 굉장히 재밌다고 느껴지는데 그게 그대로 X1에서 남아져 있고요. 이 녀석이 좀 사이즈가 좀 커졌죠. 기존에 이제 일 세대부터 이 세대도 많이 커졌고 또 이 세대와 비교하면 이 녀석이 좀 더 커졌습니다. 근데도 오히려 전 모델들보다도 주행 느낌에 대한 완성도, 비엠더블유 소형 에스유브이가 보여주는 이 고카트 필링의 느낌 자체, 아, 와우. <laughs> 와, 이 X1 차량들 특징이 뭐냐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차 폭이 생각보다 넓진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좀 더 차량이 뭔가 높아 보이는 디자인들이 좀 있어요. X1들 차량의 디자인이. 그래서 저도 약간은 조금 이제 좀 롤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와, 이 스티어링 휠의 반응 자체가 와, 기가 막히고요. 고속에서의 winding이라든지 코너를 돌았을 때 와, 운전자 몸을 굉장히 잘 잡아주네요. 물론 이 녀석의 시트도 한몫합니다. 시트 같은 경우가 예전에 비엠더블유 M 스포츠 시트 같은 경우는 이 side bolster가 굉장히 좀 빵빵히 있었어요. 옆구리 쪽에 side bolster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옆구리뿐만이 아니라 어깨까지도 잡아줄 수 있는 그 side bolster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차체 움직임이 굉장히 컴팩트하게 민첩함을 느껴주기도 하고, 더불어서 시트가 몸을 잘 잡아주다 보니까 아, 개인적으로 저는 X1을 타게 됐을 때 아이엑스원의 기대감을 내가 좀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X1도 과연 M 퍼포먼스 차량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X1 엠 삼십오 아이로 해가지고 나오지 않을까라는. 근데 만약 그 모델이 나온다고 하면, 야, 그러니까 이 녀석은 원래 아래 전기 배터리를 탑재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을 채택을 했는데, 전기차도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아니다 보니까 그 배터리가 없지 않겠습니까? 그 자리에 대한 보강이 확실히 이루어진 느낌이 들고, 그 전기차가 되면 무, 무게가 무거워지지 않습니까? 그 무거워지는 무게에 대한 섀시의 강성을 이 녀석한테는 약간 보너스적으로 들어온다는 느낌이에요. 미니 브랜드의 전륜구동 고카트 필링과 비엠더블유 특유의 탄탄한 하체 세팅, 그리고 공용 전동화 모델로 대비해서 만들어진 이 에프에이에이알 플랫폼, 이 세 가지 요소가 만들, 이 세 가지 요소가 X1 이십아이에서는요 극한의 장점으로 보여줍니다. 그러니까 이 승차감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 비엠더블유 특유의 하드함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물론 요즘에 비엠더블유가 럭셔리에서의 승차감과 M 스포츠 패키지에서 승차감은 사뭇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요. 예전 같은 경우 느낌이 M 스포츠를 타게 되면 그 하드함이 좀 배가 된 느낌이었거든요. 이바디 X1에서도 어떤 느낌이었냐면 비엠더블유 전통의 단단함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었는데, 지금은 섀시 강성이 상당히 보강이 잘 된 삼 세대 비엠더블유 X1에서는 자, 방지턱을 넘어도 단단함은 남아있거든요. 단단함은 남아있는데 운전자에게 전혀 스트레스나 운전자의 피로감을 확실히 덜 줍니다. 아, 딱 적당한 하드함인 것 같아요. 이 시대, 우리 이 시대 지금 사람들이 좋아하는, 지금 세대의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그 승차감에 베이스를 둔 하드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전에 비엠더블유의 승차감이 야 정말 딱딱하다 하드하다라는 말을 쓴다면, 지금은 아 정말 하체가 탄탄해졌구나, 탄탄하구나 라는 느낌을 단번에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의 X1 실내들은 하, 정말 아쉬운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하지만 이바디의 실내, 이바디의 인테리어, F바디의 인테리어, G바디의 인테리어는 좀 한 단계 뛰어넘지 않았나. 어, 요번에 인테리어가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실내는 제가 얼마 전에 타봤던 E 시리즈 그랑 쿠페에서도 상당히 많이 좀 극찬을 했었고, 특히 이 녀석의 그런 그 ambient light 구성과 아, ambient light 구성이 상당히 뭔가 조금, 아, ambient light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고, 특히 이 녀석은 아, 이 M 스포츠 패키지만의 스티어링 휠, 아, 이 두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진짜, 어, 요런 버튼들의 구성 자체도 많이 심플해지면서도 전보다도 조작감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자체 정말 디자인도 너무 이뻐졌고요. 십 인치, 십 인치 디스플레이 구성은 상당히 좋습니다. 특히 커브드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, 이 아일랜드 방식의 이 실내 인테리어가 이 굉장히 편합니다. 이 밑에 부분이 기어 노브에서도 어, 저 오히려 좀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예전에 이 세대의 그 이 세대 X1에서 전륜구동으로 바뀌다 보니까 그 기어 노브의 <laughs> 형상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실망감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X1이 일 세대 X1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전자식 기어 노브로 바뀌었거든요. 원래 전자식 기어 노브가 아니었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, 어, 전륜으로 바뀌면서 비엠더블유 같기도 하고 미니 같기도 하고, 그 이 세대 X1의 기어 노브는 정말 별로였어요. 근데 물론 이제 기어 노브는 이제 또 전자식 기어 노브, 이 기어봉이 있어야 또 운전할 맛이 있겠지만, 요새 비엠더블유들도 이런 딸깍딸깍하는 형태로 이제 바뀌는데, 이 부분이 뭐 만족스러운 부분은 아니지만 다른 비엠더블유 뭐 엑스 세븐도 그렇고 이제 뭐 칠 시리즈도 그렇고 X1에서도 똑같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타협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고 있고, 좀 아이드라이브가 없다는 부분이 아쉬울지 모르겠으나 실제로 주행을 하다가 이 터치를 하기가 굉장히 편안합니다. 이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. 그러다 보니까, 그러니까 이 이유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디스플레이 안에 냉난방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냉난방 시스템이 따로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 디스플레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터치를 많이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. 사실 아이드라이브가 있어도 터치를 전 잘 안 해요. 제 차 같은 경우는. 하지만 아이드라이브가 없어져서 어쩔 수 없이 터치해야 되지만 그 터치를 할 수 있는 그 조작에 대한 직결감, 조작성들은 상당히 편리합니다. 그래서 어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불편한 감이 없고 오히려 좀 더 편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아 근데 진짜 이 실내에 이 운전 중에 시야감이 굉장히 좋고요. 아, 이 대시보드가 또 평평해져 있고, 아, 이 대시보드가 또 상당히 내려와 있다 보니까 전방에 대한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, 운전석에 마사지 시트 들어가죠. 그리고 이 에이치유디가 굉장히 큽니다. 그러니까 이 시리즈 그랑 쿠페 같은 경우는 이제 스크린 방식, 스크린이 이제 다 올라오지 않습니까? 에이치유디가. 하지만 이 녀석은 바로 전면부, 프론트 글라스에 바로 투사를 하는 에이치유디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, 와, 에이치유디 시인성은 역대 최강이지 않나. 정말 크게 다가옵니다. 그리고 이 하만카돈 시스템, 아, X1에서 이런 하만카돈 시스템 만나보기 힘들거든요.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에서 이 정도 세그먼트 하만카돈 만나보기 굉장히 힘들지만 이 녀석도 하만카돈도 들어가 있고, 밤 되면 이 하만카돈 레터링이 또 불까지 들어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실내에 대한 구성 자체는 아, 확실히 진짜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나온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거기서 럭셔리를 조금은 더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아졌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만족감이 들고, 소형 에스유브이, 그동안의 비엠더블유 소형 에스유브이들 같은 경우는 실내에 대한 공간성 자체가 아주 훌륭하지도 않았고 적재를 할 만한 공간도 아주 많진 않았지만 이 녀석은 너무나 만족스러운 공간감을 보여줍니다. 야간에 고속주행하는 느낌만 보여주려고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는데, 아, 이거 봐라, 이거 안정감 봐라. 실제로 제가 계속해서 이 녀석의 플랫폼을 칭찬하고 있지만, 아, 고속에 대한 안정성이 굉장히 좋고요. 우선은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어떻게 보면 풍절음이 하나도 안 들립니다. 그죠? 굉장히 정숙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녀석의 플랫폼 자체가 이제 뭐 X1의 내연기관의 베이스가 아니라 iX1 전동화 모델의 베이스를 먼저 맞추고 있다 보니까, 아, 이 공기저항계에서도 크게 안 느껴지고요. 에스유브이인데도. 아, 요번 X1 이 실내 보세요. 일 세대도 그렇고 사실 이 세대도 그렇고 X1의 실내에서의 뭐 럭셔리함이나 고급스러운 느낌을 사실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요번 삼 세대에서는 아, 요거 봐라, 요거 ambient light가 이렇게 쫙 오면서 여기서 살짝 묻어둔 요 느낌, 전방을 보면서 이 내비게이션을 봤을 때 은은하게 불빛이 들어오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야간 운전을 하더라도 이 화려한 이런 실내 인테리어 속에서도 눈의 피로감이 상당히 적습니다. 그 부분 과연 의도한 부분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실제 야간에 제가 주행을 많이 하고 나서 보니까 어, 굉장히 만족감이 들고요. 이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세그먼트의 아, 옵션에서 auto high beam까지 있어요. 아, 이거 이거 야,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, 이렇게 항속으로 딱 고속주행을 하다가요. 자, 여기 My Modes를 한번 누르고, 자, 그럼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스포츠도 있고, 여기서 아, 릴렉스를 하잖아요. 아, 이거 봐라. 까매지고 ambient light 굉장히 좀 편안한 라이트로 바뀌면서 운전석도 들어가고 조수석도 들어갑니다. 이 마사지 시트, 와, 이 옵션 구성 봐라, 이거. 이거 <laughs> 사실 이 프리미엄 브랜드에서의 소형 에스유브이들은 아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이 소형 에스유브이의 상품성을 올리기보단 대부분 이제 중형 에스유브이가 있고 대형 에스유브이가 됐지 않았었습니까? 소형 에스유브이는 약간 그 급을 채우기 위한 느낌이었어요. 근데 이 소형 에스유브이는 진짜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럭셔리하게 뽑아낸 제대로 된 녀석인 것 같습니다. 에이치유디 크죠? 마사지 되죠? auto high beam 되죠? 고속주행 정말 안정적이죠.
<laughs> 그리고 뭐 실내 이 열, 이 열 같은 경우가 딱 봤을 때는 어, 어, 차체가 커졌는데 이 열은 많이 이렇게 커진 것 같지 않은데라는 느낌을 줘서 어, 좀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실제로 앉아보니까 뭐 legroom이 아주 여유로운 것까지는 아닙니다. 하지만 앉았을 때 착좌감, 등받이에 대한 각도도 상당히 편하고 뭐 legroom도 나쁘지 않았지만 헤드룸 공간은 너무 좋았고 이 열 공간도 충분히 어우, 성인 남성이 타도, 성인 남성들이 타고 장거리를 주행을 해도 큰 불편함은 없겠다. 그리고 아, 트렁크 폴딩하면 최대 천육백 리터까지 됩니다. 너무나 좋아졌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옵션과 공간성이 상당히 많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전륜이지만, 전륜이라서 비엠더블유 감성보다는 미니의 고카트 필링이 좀 더 느껴지지만, 아, 이 주행 실력에서의 만큼의 이, 아, 이 하체 느낌과 이 전체적인 차량의 밸런스 느낌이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요번 X1은 정말 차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진짜 우리들이 그동안 원했었던 프리미엄 브랜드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럭셔리함과 fun카의 fun driving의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저 전천후로 비엠더블유 입문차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하지만 물론 이 녀석은 사륜이 좀 빠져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. 그리고 가격도 좀 아쉽죠. 사실 가격 자체가 많이 좀 올라갔습니다. 육천삼백만 원. 사륜구동의 부재가 가장 아쉽기 때문에 육천삼백만 원이라는 가격이 조금 아쉽지만, 사실 뭐 X1 정도면 프로모션이 좀 괜찮지 않을까. 프로모션 좀 빵빵할 때 좀 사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저 또한 이제 이십 대 중반에 X1을 소유하면서 가장 좋았었던 부분은 뭐냐면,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차량은 아니에요. 이 녀석 입문형, 좀 젊은 세대들이 타는 차량이다 보니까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는 차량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삶을 살면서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뭘까 같이 고민해주고 같이 선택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정말 추억을 많이 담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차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삼 세대 신형 X1 이십이 모델 M스포츠 패키지 시승기였고요. 꼭 한번 여러분들, 아, 내가 수입차 처음 산다, 또 첫 차 뽑고 싶다, 근데 프리미엄 럭셔리 좀 즐기고 싶으면서도 정말 두루두루 좋은 그런 자동차 드라이빙 감성을 느끼고 싶다, 이겁니다. 이거. 아, X1.